네, 삼성SDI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재용 회장의 특명 2차전지를 키워라 인데요. 일단은 방송하기 전에 지금 찍고 있는 시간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9월 18일 수요일 이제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laughs> 이제 잘 쉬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은 오전 8시 48분 되겠고요. 역시 이제 방송이 좀 공유가 되려면은 구독, 특히 이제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되니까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휴에도 불구하고 제가 삼성SDI 정말로 좋은 소식 갖고 왔으니까 5가지 갖고 왔으니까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재용 회장이 작년 상반기에 한 6월 정도에 삼성 임원들을 대동을 하고 그 당시 이제 삼성전자 임직원 수율팀을 급히 이제 어디로 파견했냐면은 SDI로 파견을 하면서 자, 이제는 2차전지의 때가 됐다. 앞으로 투자를 더 확대할 거다 라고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1년여가 지났는데 지금 그 성과들이 하나 두 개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좋은 소식인데 추석에 나온 뉴스인데 스텔란티스가 자, 역사상 최초로 미국의 전기차 공장을 설립하면서 이 스텔란티스의 가장 많이 거의 독점 공급이라고 할 수가 있는 SDI가 가장 큰 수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미국 미시간주의 세계 조립 부품 공장에 약 5,407억을 투자를 해서 전기차용 전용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내연기관도 동시 생산한다. 램 1500 등 이렇게 생산하고요. 자, 차량 보면 엄청나게 크죠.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 이제 아반떼급 중형차의 배터리에 이런 이제 픽업 트럭 같은 경우는 10배 이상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10배 이상. 그래서 물량을 많이 이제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되겠고요. 자, 스텔란티스 하면은 뭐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그 산하의 브랜드가 엄청 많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들 전부 다 이제 미국에서 생산을 하게 되면 그 물량을 어디죠? SDI가 하게 된다. 이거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요거 두 개 읽어볼게요. 스텔란티스의 신규 투자 발표는 다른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시장 부진을 이유로 관련 사업 확장을 늦추고 있는 와중에 나온 것이어서 더욱 눈길을 끈다. 가장 최근에는 스웨덴 볼보가 2030년까지 모든 차종을 전기차로 전환하겠다. 볼보도 요 산하에 있어요. 그리고 GM과 포드도 전기차 속도를 완화하기로 했다. 스웨덴의 노스볼트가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삼성 SDI로 물량을 몰아준다는 얘기고요. 자, 스텔란티스가 미국 내 전기차 생산을 본격화하면서 현지 파트너인 SDI가 대대적인 수혜를 입을 전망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삼성 SDI는 <clears throat> 스텔란티스와 미국 인디애나주의 합작 공장을 두 곳 설계 중이다. 1공장은 당장 내년 1분기 얼마 안 남았죠. 2공장은 자, 오는 2017년 가동 예정이다. 1공장이 33기가와트, 34기가와트. 자, 그럼 1, 2공장하고 차이가 없으면 1공장만 준공이 돼도 생산을 많이 하고, 또 이제 AMPC도 내년부터는 삼성 SDI가 얼마를 받느냐, 1조 2천억을 받게 됩니다. 예, 이것도 적은 금액이 아니죠. 지금 영업이익이 1.8조이기 때문에 거의 80%에 육박하는 영업이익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최근에도 발표한 거예요. 자, 전기차 포비아 아니다. 지금이 기회다. 미국의 배터리 합작 공장 짓는 SDI. 보시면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는 이제 현금을 많이 쌓아놨다가 공략하는 거죠. 다른 기업들이 힘드니까. 그래서 고성능 각형 배터리로 미국 공략. 요거는 제가 알아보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성을 중요시해요. 그래서 성능은 사실 파우치형이 좀 더 좋거든요. 성능은 이게 더 좋아요. 근데 안전성이죠. 안전성은 각형이 좀 더 좋다고 합니다. 각형. 그래서 프리미엄 각형을 요 SDI가 담당하기로 해가지고 수주가 많이 늘어난다는 그런 계획이에요. 2027년까지 무려 4.6조를 투자해가지고 양산을 한다. 자, 그래서 MOU 맺은 지 1년 반 만에 본격적인 가동을 한다. 그래서 지분율은 삼성 SDI가 50.01%, 그러니까 주도권을 삼성 SDI가 가지고 간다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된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2027년도 양산이고 초도에 27기가와트, 또 증설을 거쳐서 향후 36기가와트로 확대한다는 얘기다. 그러니까 결국은 GM과 스텔란티스 그룹에 모두 납품하는, 그러니까 그동안 삼성 SDI가 못 갔던 이유가 뭔가요? 경쟁 기업에 비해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런 좀 우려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말끔하게 이번에 해소하는 계기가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네, 이해가시죠? 그래서 자, 중요한 건 투자를 늘리고 있다는 겁니다. 상반기에 비해서 올해 2배 이상의 투자를 하면서 존재감을 키우는 모습이다. 일단 현금은 뭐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하고 다르게 투자를 좀 하면서도 수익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액 규모도 자, 12억 달러니까 내년에 1.5조까지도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고요. 자, 그래서 또 GM과 또 합작법인한테 좋은 게 뭐냐면은, 자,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니켈 코발트 망간 모두 다 가능하고, 에너지 밀도와 안정성을 모두 잡았다 이런 얘기고, 양사는 앞으로 전략적 파트너를 이어가겠다. 그러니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계속 꾸준하게 이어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 SDI는 초격차 기술력이 담은 배터리로 GM이 전기차 시장 리더십을 강화하는 데 최선 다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추가적인 뉴스 계속 호재가 있는데 또 관세 인상하고 또 유럽 인상 말씀드릴 건데 좀 지루하시니까 중간에 제가 추석이죠. 마지막 날이니까 선물 드릴게요. 이게 아마 선착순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어쨌든 SDI 지금 바닥에서 모을 수 있도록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빠르게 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이제 금감원 가이드라인에 준수해서 2년 동안 대시세 초입 구간이다. 미리 사주면 좋을 종목. 추석 끝나고 슈팅이 나올 종목이고요. 올해 2000% 이상 대규모 실적 개선이 예상이 되고 시총은 약 1000억대로 올해 6배 정도 상승 가능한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재 90% 매집이 돼 있고 선착순 딱 200분만 가능하니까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차트를 좀 힌트를 드리면, 자, 이렇게 보시면 매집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죠. 이걸 이제 우리가 다발성 매집 형태다라고 하고, 최근 두 달 전에는 본격적인 매집이 들어오면서 누가 봐도 이건 상승 초입이다. 왜냐면 가격이 또 3,000원대고 저희가 목표 주가가 2만 원이니까 깔끔하게 지금 매수하시면 6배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부담 없는 가격대. 그래서 뭐 1, 200만 원이든 소액으로. 그러니까 삼성 SDI가 비싸기 때문에 많이 못 사시잖아요. 1, 200만 원 여기 담으셔가지고 수익 나셔가지고 한두 달 내로 큰 수익 나셔가지고 SDI 추매하시라고 준비했고요. 자, 참여 방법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 휴대전화 010 4881 6582로 자, 6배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텔레그램도 지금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데 텔레그램까지 같이 하시려면 두 개 보내시면 돼요. 입장하고 6배. 그러면 어쨌든 둘 다 혜택이 되니까 이렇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지금 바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갈게요. 거기다가 추석 때 어떤 뉴스 나왔죠? 자, 미국 27일부터 중국 전기차에 102.5%예요. 그리고 지금 전기차만 인상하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중요한 건 뭐죠? 자, 철강, 알루미늄, <clears throat> 자, 리튬이온 배터리, 광물, 부품에도 27.5%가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존에 2.5%까지 더해서 27.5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추석 때 인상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SDI가 당연히 LG엔솔, SDI, SK 국내 3사가 가장 큰 수혜고요. 자, 그 다음에 미국만 한 게 아니고 제가 미국 하면 어디 한다 그랬죠? 자, 캐나다하고 유럽 한다고 이때 방송 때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그 다음 어디입니까? 유럽도 하고 있죠. 9월 25일 날 전기차에 대한 관세 인상. 그래서 유럽도 보면은 기존에 이미 10% 하고 있었는데 추가적으로 36%, 19%, 17%를 볼보하고 뭐 BYD, 볼보의 최대 주주는 뭐냐면 지리자동차라고 중국 자동차예요. 그래서 이것도 인상을 해버린다. 자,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미국이 중국에 대한 그 제재를 반도체를 시작으로 첨단 산업인 2차전지, 그다음에 최근에 생물보안법 통과됐죠. 바이오. 요거는 하루아침에 끝날 게 아니라 최소 중국이 망할 때까지 10년에서 20년 규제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규제한 이 초기에 이 반도체처럼 들어갔을 때 돈 엄청 벌었듯이 2차전지 바이오 초기에 들어가면 돈을 번다는 겁니다. 초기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주가가 70만원, 80만원 하면 비싸서 못 들어가요. 먹을 게 없잖아요. 먹을 게. 쌀 때 지금 딱 아다리가 맞을 때 쌀 때 들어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K배터리가 지금 ESS 상용차 시장 노리는 건데 이거는 이제 시장 규모 때문에 그런데 저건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제 전기차 시장만 있는지 우리가 오해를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보시면 2032년까지 ESS 시장만 지금 350조로 늘어나고 있죠. ESS는 AI의 발달과 함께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성장 섹터고요. 그 다음에 상용차 시장, 트럭 시장도 2030년까지 340조 시장으로 열리는데 여기에 원래는 중국이 대부분의 점유율 90% 이상 갖고 갔었다가 이거를 지금 미국이 규제를 하면서 한국이 먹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객관적인 시장에서 법으로 정해진 이런 지원을 바탕으로 한 섹터에서 바닥권을 살 수 있는 거는 메리트가 있겠죠, 당연히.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죠? 자, 거기다가 어저께 나온 뉴스예요. 자, 해리스가 트럼프를 무려 51대 45로 엄청난 차이로 이기면서 격차가 두 배로 벌어진다. 펜실바니아를 포함한 모든 경합주에서 해리스가 이기면서 누가 봐도 2차전지의 top pick은 뭐예요? 자, 해리스 top pick 한번 쳐볼까요? 자, 해리스 수혜 섹터는 자, 2차전지 신재생이라고 아예 써놨잖아요, 세계일보에서. 예. 그래서 결국은 2차전지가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차트를 한번 볼게요. 삼성SDI. 자, 수급 동안 보면은 3, 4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최근에 기관들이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자, 바닥에서 지금 24%밖에 안 올랐다. 아직도 바닥권이다. 그리고 차트를 보면 자, 최근에 14% 급등 나온 이후에 지금 눌림목이죠. 예, 여기서 이제 9% 올랐고 이때도 많이 올랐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지금 요 라인 38만원 돌파를 하기 위한 그림이고 지금 아래 꼬리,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보면 얼마 아래에서 사면 괜찮냐면 36만 4천원 아래에서는 분할 매수를 해도 좋은 가격대다. 지금 차트상 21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추세가 향방으로 꺾이려고 그러고 본격적인 추세는 주봉이 위로 올라와야 되거든요. 자, 주봉 20주선이 얼마냐면은 37만 850원. 아마 이번 주 다음 주에 37만 850원 돌파하면 추세가 정말 오랜만에 요 라인처럼 돌파하게 되니까 아마 최소한 내년까지 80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차트다 볼 수 있겠고요. 목표 가격은 내년에 목표 주가 80만 원 제시드리고 2026년 목표 주가 200만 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